복이 들어오는 행동 패턴. 복은 우연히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복이 머무는 사람에게 향합니다. 첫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고맙습니다 라는 짧은 말이 타인과의 관계와 서로의 마음을 따뜻하게 엮어줍니다. 둘째, 먼저 베푸세요. 도움과 미소, 인정의 말을 건네는 분께는 사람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모입니다. 셋째, 비우는 습관을 가지세요. 쓸모없는 물건, 불필요한 관계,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때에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넷째, 약속을 지키세요. 작은 약속 하나에도 성의를 다하는 사람에게 신뢰라는 가장 큰 복이 찾아옵니다. 다섯째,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지식을 쌓고 경험을 넓히는 삶은 복이 머무는 터전이 됩니다. 여섯째, 함께 기뻐하세요. 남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일곱째, 오늘을 온전히 사세요. 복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을 충실히 사는 사람 곁에 머뭅니다. 이 일곱 가지를 매일 실천하신다면 복은 반드시 당신의 삶 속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